표준 킹제임스 성경의 부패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직역했다고 주장하지만은 사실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단어들을 변개시킨 것이 바로 표준 킹제임스 성서입니다. 창세기의 몇 부분들을 살펴봄으로써 표준 킹제임스 성서 배후에 어떤 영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일 장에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그들은 문장 처음에 나오는 and를 모두 다 그리고라고 번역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이렇게 중요한 접속사를 하나님의 말씀을 삭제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and라고 하는 것은 A와 B를 대등한 관계로 이어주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읽어보신 분들은 모두가 다 알겠지만은 창세기 일 장부터 일곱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이 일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일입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시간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and를 넣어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한국어에서는 불필요한 부분들을 굳이 써줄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이 창세기의 기록이 시간의 순서에 따라 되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표킹에서는 그리고라는 말을 계속해서 넣어줌으로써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내용을 이해하는데 오히려 이 그리고가 방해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락이 나누어졌다는 것은 앞 단락과 뒷 단락이 새로운 내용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and가 포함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한 문장이 끝나고 마침표가 찍혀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서 시간의 흐름을 and가 없어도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and를 넣음으로 인해서 전체 내용을 자연스럽게 이해하는데 한국어에서는 그리고를 넣었을 경우에 이것이 방해 요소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영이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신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영어로는 무브입니다. 움직이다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움직였다고 표킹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영어로는 동사가 무브이지만은 한글로 이것을 옮겼을 때 하나님의 영께서 움직이시는 거기 때문에 거니신다고 표현하는 것이 한국어로 정확한 표현입니다. 영어 단어에만 보고 이것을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격체가 아닌 어떤 사물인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단어입니다. 한국어에서는 움직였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 이것은 사물에 가까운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쭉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땅의 풀과 그 종류대로 씨를 맺는 채소를 만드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표킹에서는 이것을 땅의 풀과 씨를 맺는 야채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허브입니다. 자, 여러분 이 야채라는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영어나 히브리어 이런 것을 논하기 전에 한국어로 어떤 어감이 떠오르십니까? 야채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먹을 수 있는 식물을 야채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밥상 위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처음에 풀과 씨를 맺는 채소를 만들었을 때 이것이 전부 다 인간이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만드신 것입니까? 한국인의 입장에서 이 야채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것은 뭔가 미묘하게 맞지 않는 느낌이 나는 단어입니다. 또한 십이 절에서 그 종류대로 열매 맺는 씨를 가진 나무를 내더라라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표현이 있는데 표킹에서는 이것을 나무를 생산하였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생산이라는 단어는 인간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공장에서 만들어낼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생산 공장에서 동물들과 식물들을 찍어내시는 것입니까? 단어가 실제로 쓰이는 용례가 전혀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큰 광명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는 낮을 주관하는 해고 하나는 밤을 주관하는 달입니다. 자, 그런데 표킹에서는 이것을 두 개의 강렬한 빛을 만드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두 개의 강렬한 빛을 만드신 적이 없습니다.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이지만은 달은 결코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합니다. 태양빛을 받아서 그것을 반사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두 개의 강렬한 빛을 만들었다는 이 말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결코 두 개의 강렬한 빛을 만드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의 큰 빛을 만드셨고 그 빛을 달이 받아서 지구에 반사하는 것입니다. 태양과 달이 둘 다 빛을 내지만은 이것이 두 개의 큰 빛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큰 광명을 만드셨습니다. 두 개의 빛을 만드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넓은 창공에 나는 새를 풍성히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공이 넓은 창공입니다. 영어로는 open firmament. 표킹에선 이것을 펼쳐진 궁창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오픈, 광활한, 넓은이라는 이 의미를 펼쳐졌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픈에 뭔가를 펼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까? 또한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시고 그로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십니다. 다스리다, 여기가 have dominion인데 표킹에서는 이것을 모든 것을 지배하자라고 번역함으로써 자신들의 지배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배하자와 다스리게 하자. 어떻습니까? 다스리는 것은 결코 누군가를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표킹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사람은 흙으로 창조되었지 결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재료로 해서 마치 사람을 창조하신 것처럼 번역을 해놨습니다. 친히 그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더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창조된 것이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형상을 닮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표킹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더라 라고 번역을 함으로써 마치 인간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하나님 자신의 형상이 된 것처럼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한국어의 이 미묘한 차이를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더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를 창조하셨으며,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것이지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의 형상이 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더라. 이 말은 창조해놓고 보니 하나님의 형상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 표킹 배후에 흘러가고 있는 영이 어떤 영인지 참으로 소름 끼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창조해 놓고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소름 끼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시고 나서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영어는 rest입니다. 그냥 쉰다는 의미입니다. 표킹은 이것을 안식하셨다고 번역했습니다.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일이 힘들거나 어려울 때 우리가 쉰다고 말하지 안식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안식교인들이 보면은 이 성경을 너무나 좋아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결코 몸이 힘들거나 그럴 때 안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안식은 우리가 휴거되었을 때 셋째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쉬셨고 우리도 몸이 피곤하거나 힘들면은 쉬지 결코 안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표킹에서는 계속해서 저마다라는 표현을 넣습니다. 각각이 종류대로 씨를 낸다라는 표현에서 계속해서 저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을 왜 계속해서 넣었나 싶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근데 전혀 문맥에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말은 한국말인데 앞뒤가 뭔가 맞지 않고 들어가지 말아야 될 곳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서 이게 왜 그러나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들의 모든 식물이 저마다 땅에 있기 전에 식물을 만드시며 들의 모든 야채가 저마다 자라기 전에 야채를 만드시던 날이라. 이 야채라는 말도 참 볼 때마다 너무 웃깁니다. 근데 이 저마다는 각각의라는 뜻은 맞습니다. 근데 이 문맥에는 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저마다라는 표현은 이럴 때 쓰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저마다 각자의 뭐 개성이나 이런 게 있다. 숲속 벌레도 다 저마다 어, 특이한 소리가 있다. 그들 견해는 저마다 다 다르다. 이럴 때 각각의 의미라는 뜻으로 저마다를 쓰는 것입니다. 근데 표킹에서는 이게 너무나 어색합니다. 이 저마다라는 표현을 쓴 것이. 들의 모든 식물이 저마다 땅에 있기 전에, 이것도 좀 이상하고, 모든 야채가 저마다 자라기 전에, 한국어 저마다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쓰지는 않습니다. 한국어가 좀 어눌한 사람들이 쓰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납니다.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표킹은 주 하나님께서 토양의 진토로 사람을 형성하셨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진토라는 말이 사전을 찾아봤더니 티끌과 흙을 망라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이런 티끌을 모아서 사람을 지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냥 땅의 흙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진토나 이런 단어도 한국어라는 것은 알고 있는데 일상적으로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하면 얼마나 쉽습니까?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데 토양의 진토로 사람을 형성하셨다. 저는 이거를 보면은 한국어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어눌한 뭐 이민 일 점 오 세 정도 이런 사람들이 어, 구사하는 언어 같다는 그런 느낌이 어, 많이 듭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그런 단어들이 아닙니다. 한국어는 한국어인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토양이라는 표현도 영어에서는 지금 그라운드, 땅을 말하는 건데 우리가 땅을 말할 때 그것을 토양이라고 말을 합니까? 뭐 밭을 갈거나 그럴 때 토양이 좋다 나쁘다 이럴 때 쓰는 단어인데 뭔가 계속해서 이 표킹을 보면은 어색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지 않는 사전에는 있고 한국어인 줄 알겠는데 이 문맥에서 이렇게 뭔가 좀 맞지 않는 느낌이 계속 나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사람을 지으신 것이 아니고 형성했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사람을 형성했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보통 인격을 형성하다 이럴 때 형성이라는 단어를 쓰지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사람을 형성했다고는 말하지 않고 인격을 형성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형성이라는 단어가 한국어이긴 하는데 사람을 만들었을 때 사람을 형성했다고는 결코 쓰지 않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킹의 번역자는 한국어를 잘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러한 그 단어를 쓰는 것을 봤을 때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억지로 짜맞춘 듯한 그런 느낌의 문장을 지금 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사에 집착을 해서 자꾸 하나, 둘을 계속해서 써서 이렇게 읽기가 부드럽지가 않고 되게 불편합니다. 어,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된 것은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담을 한 사람 만드신 것은 당연합니다. 어, 영어는 반드시 관사를 써야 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a나 an 또는 the를 반드시 씁니다. 그 언어의 어, 특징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나냐 둘이냐를 그렇게 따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언어 자체에서도 관사를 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배울 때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관사를 붙이고 어떨 때 붙여야 하고 빼는지를 잘 모릅니다. 근데 여기서도 하나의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참 어색한 표현입니다. 이것은 어, a living soul을 이렇게 번역한 것으로서 a를 살려주기 위해서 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a를 어, 쓰지 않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문법에서는 없는 것을 살려주려고 애를 쓰니까 한국 사람이 봤을 때 문장이 좀 어눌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자꾸 이런 사족을 문장에 계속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을 집어넣기 때문에 그 의미를 이렇게 탁탁 캐치할 때 이 표킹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영어의 입장에서 자꾸 한국어를 풀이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형성이라는 단어도 잘못된 단어입니다. 번역을 잘못한 것입니다. 폼이 사전을 찾으면 만들다, 형성하다 이런 뜻이 있어서 그냥 형성이라고 썼겠지만은 단어라고 하는 것은 어울려서 쓰는 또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 하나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책으로 영어를 배웠을 때 책에서 쓰인 그 단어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하려고 하면은 서로 뜻을 통하지만은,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는 하지만 원어민 입장에서 처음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그 뜻은 무슨 뜻인지는 알지만 뭔가 이상하고 어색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 표킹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형성이라는 단어도 한국어는 맞지만은 사람을 형성한다고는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을 때 만들었다던가 지으셨다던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지, 형성은 인격이 형성되거나 이럴 때 쓰는 단어입니다. 어, 그분께서 친히 형성하신 남자를 거기에 두셨더라. 친히 형성하신 남자. 정말 너무, 어, 너무 좀 어설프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너무 어설픈 번역입니다. 그리고 이 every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저마다라고 번역을 해놔서 이 저마다도 한국어는 맞는데 이 문맥에서 맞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저마다 어떤 특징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자연스러운 말인데 너무 억지스럽습니다. 모든 나무를 저마다 그 지면에서 자라게 하셨더라. 한국 사람은 이 저마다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는 결코 쓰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에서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제가 몇 가지 눈에 띄는 것만 이렇게 쭉 이렇게 읽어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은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어마어마하게 배웠던 to부정사의 결과적 용법이라는 그게 하나가 나옵니다. 십 절 보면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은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가 그 동산을 적시고 그곳으로부터 갈라져서 네 온천이 되었으니 라는 어, 문장입니다. And a river went out of Eden. 자, 강이 에덴에서부터 나와서 to water the garden. 그 동산에다 결과적으로 물을 대었더라. 이런 의미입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아마 영어를 많이 배우신 분들은 이거 기억하실 것입니다. to가 결과적인 용법으로 쓰인 것입니다. 강이 에덴에서 발원을 했는데 어, 그 결과로 이 동산을 이렇게 적셨다는 말입니다. 물을 대줬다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거를 이 to를 뭐뭐 하기 위하여로 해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동산에 물을 대기 위하여 강 하나가 에덴에서 흘러나갔더라. 그럼 이 강이 생긴 목적은 에덴에 물을 대기 위해서 생긴 거 그거 딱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진 않죠. 강에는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어, 강을 만드신 이유가 단순하게 에덴에 물만 대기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음, 번역을 잘못하셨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런즉 거기서부터 그 강이 분화되어 네 개의 발원지가 되었더라. 이렇게 해서 그런즉 and를 이 표킹 번역자는 반드시 해석을 해야 된다고 해서 여기저기 계속해서 해석을 해줬어요. 근데 이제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이거를 아주 부드럽게 이어주게 했습니다. 네 온천이 되었으니 첫 번째 이름은 피손이니 이렇게 되었으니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연결을 해줬는데 여기선 그런즉, 그런즉은 그러므로라는 말인데 보통 영어에서 이제 and가 쓰일 때는 A and B, 그럼 A와 B가 대등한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A를 말하고 그 다음에 그리고 그냥 B를 말하는 것인데 이것을 어, 반드시 번역을 해줘야 된다는 집착에 그냥 그런즉이라고 단어를 넣었는데 이 그런즉은 대등한 관계가 아니고 인과관계입니다. 그러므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번역해 놓은 대로 하자면은 A 앞에 나와 있는 문장이 원인이고 그런즉 뒤에 나와 있는 문장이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가서 그 동산을 적시는 것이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 원인으로 인해서 그곳으로부터 갈라져서 네 온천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그런즉을 썼다는 말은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번역이 틀렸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강이 네 개로 이렇게 갈라져서 나왔는데 파트 그러면 이게 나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분화되었다고 표현을 했어요. 이것도 아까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분화 그러면은 그 한자어가 나눌 분이기 때문에 나뉘어졌다는 말이 맞습니다. 근데 똑같은 의미의 단어여도 그 쓰이는 문맥이 다 다릅니다. 강이 이렇게 나뉘어지거나 이런 것을 우리가 분화되었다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에 있는 이런 미묘한 그 다른 단어와 어우러지고 쓰는 이것을 어, 너무 무시하고 그냥 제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단어를 그냥 아무거나 그냥 집어넣은 그런 격입니다. 영어 파트는 두 개로 나뉘어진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강이 에덴에서 발원해서 이렇게 네 개로 나뉘어졌다는 말인데 그 강이 분화되었다고, 그래서 네 개의 발원지가 되었다고 아주 쉬운 영어 단어를 문맥에도 잘 안 맞는 분화라는 그 단어를 써서 아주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이거는 결코 직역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찾아보려면 끝도 없어서 제가 이렇게 눈에 거슬리는 게 너무너무 많은데 그냥 몇 가지만 보고 이렇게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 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에 두시고 그것을 관리하고 지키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에덴 동산을 아담에게 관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 표킹에서는 이것을 에덴의 동산 안에 두고 그곳을 꾸리고라고 하였습니다. 꾸리고라는 우리 살림을 꾸린다 이럴 때 쓰는 표현인 거는 맞습니다. 이것도 한국말인 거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되는 단어입니다. 에덴을 이렇게 꾸린다고 표현을 하십니까, 여러분? 이거는 그냥 살림을 꾸린다거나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한국어는 맞지만은 이거는 완전한 오역입니다. 한국어를 전혀 쓸지 모르는 사람이 그냥 한국어라고 아무데나 그냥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이것도 영어로는 사실 드레스란 아주 쉬운 단어거든요. 그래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 번역한 것처럼 그냥 관리하는 것입니다. 동산을 꾸리고 어, 농장을 꾸리고 이러면 조금 의미가 통하는 것 같은데 에덴 동산을 관리하게 하신 거지 뭐 살림을 꾸리는 것처럼 단어를 너무너무 잘못 쓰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아주 중요한 단어 freely가 십육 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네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자, 이것을 값없이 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값없이라는 말은 돈을 내지 않고 그냥 먹는다는 말입니다. 값이 없다는 거죠. 자, freely는 음, 돈 내지 않고 먹는 거 맞습니다. 자유롭게 먹는 거 맞고요. 자, 그러면 이 문맥에서 봤을 때 마음대로 먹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값없이 먹을 수 있, 있는 건가요? 둘 다 맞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단 하나의 단어만을 선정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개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값을 내야 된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가장 먼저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두시고 어, 너희 이거 값을 내지 않아도 돼. 뭐 돈을 내는 것입니까? 아니면 노동을 하는 것입니까? 뭔가 값을 요구하는 이 느낌. 여러분, 이 단어의 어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제활동도 없고 돈에 대한 개념도 없고 지폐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과 아담과 이브만 있는 이 상황입니다. 어, 값을 안 내도 돼. 이 말입니까? 돈을 안 내도 돼. 이 말인가요? 아니면 그냥 너희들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먹어. 이 말인가요? 똑같은 의미이지만은 문맥과 상황에 맞는 단어를 찾아서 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값이라는 개념이 없는 상황에서 이 값, 어떤 돈과 같은 그런 경제적인 관념을 지금 여기다가 집어넣는 것입니다. 저마다 토양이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쓰고 있는데 너무너무 불편하네요. 이거를 보고 있을 때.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 중에서 하나를 취하시고 살로 대신 거기를 채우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영어로는 closed up the flesh. 그래서 이 살을 이제 열었으니까 close up, 이렇게 닫으시는 것입니다. 살로 대신 거기를 채우시더라. 얼마나 아름답게 아주 평이하게 초등학교 일 학년 유치원생들도 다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아주 쉽게 해놨습니다. 근데 표킹에서는 이것을 그 갈비뼈를 대신하여 살로 봉합하셨더라. 수술실에서 의사가 지금 째진 배를 실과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봉합하는 느낌이 지금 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실과 가위를 들고 이거를 꿰매고 계시는 겁니까? 봉합. 한국어는 맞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의 어감을 한번 보세요. 여기에 맞는지. 살로 거기를 채우시더라. 이렇게 쉬운 우리말을 놔두고 봉합하셨다고. 영어로도 사실은 close up. 한 네다섯 살만 되면 다 아는 단어입니다. 이런 단어를 이렇게 어렵게 봉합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게 과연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일 대일로 그 단어 대 단어로 번역한 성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참담합니다. 봉합하다, closed up. 영어를 변개시킨 것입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봉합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우리는 보통 의사가 살을 째고 나서 수술 끝나고 실과 바늘을 가지고 이렇게 꿰매면서 봉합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 벌어진 부분을 실과 바늘을 가지고 이렇게 꿰매는 걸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거기다가 살로 채워 넣으신 것입니다. 이런 것을 번역이라고 해놓고 돈을 받고 지금 팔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이런 거에 환호하는 사람들이 더 어떻게 된 건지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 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